할렐루야. 평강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 가운데 저는 오슬로에 와서 이제 세계 인권재단을 통해서 북한의 실상을 알리는 연사로 초청되어 왔습니다. 이곳에서 이제 코로나 이후에 우리의 중국에서 탈출할 많은 탈북민들이 있을 텐데 이곳에서 저희가 북한 실상을 발표하고 많은 재정이 채워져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명을 구하고 영혼을 구하는 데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이제 돌아가서 자세한 선교 편지를 쓰겠는데 이곳에서 있는 동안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서 오늘은 짧게 여러분들에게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곳 노르웨이 오슬로에서 하나님 전 세계 인권의 관계자들에게 저 북한의 실상을 알리게 하시고 또 탈북민을 구출하는데 갈렙선교에 사용해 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23년을 하나님 그 이후에도 분단 조국이 하나 될 때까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모든 일정을 하나님의 손에 맡겨오니 모든 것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시고 탈북민 구출에 갈렙선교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 예수 그리스도여 어서 오시옵소서. 감사합니다.